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협업지원팀 박종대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사회적 경제 주요 사업 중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은 사업 개요, 사업 내용, 사업 추진 절차 및 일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소상공인 간 협업을 촉진하기 위해 공동사업, 협업 아카데미, 판로 개척 등을 지원하여 소상공인 협동조합의 활성화 및 자생력을 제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운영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지원 사업의 총 예산은 126억 원으로 공동사업 분야 100여 개, 판로 지원 분야 150여 개 등 총 260여 개의 소상공인 협동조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은 소상공인 협동조합으로 소상공인 협동조합이란 협동조합 전체 조합원의 50% 이상이 소상공인으로 구성된 협동조합을 의미합니다. 추가적으로 협업 아카데미 분야의 경우 준비 단계로서 협동조합 설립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을 포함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사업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사업은 성장 단계별 중점 지원 방향을 설정하고 단계가 높아질수록 지원 금액을 확대하여 고성장 협동조합의 발굴 및 육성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크게 공동사업, 판로 지원, 협업 아카데미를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동사업 분야는 협동조합이 추진하는 데 있어 공동개발, 마케팅, 장비 등 직접적으로 필요한 제반 비용을 조합별 성장성에 따라 맞춤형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판로 지원 분야는 온라인 및 오프라인 판로 지원의 다각화를 통해 협동조합 제품의 판로 개척 기회를 확대하여 협동조합 매출이 상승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협업 아카데미 분야는 신규 협동조합 발굴을 위한 incubating을 지원하고 기존에 설립된 협동조합을 대상으로 교육과 컨설팅을 통해 안정적인 협동조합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 내용 중 신청 요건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사업은 성장 단계별 중점 지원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장 단계별 신청 요건이 상이합니다. 성장 단계는 준비 단계, 초기 단계, 성장 단계, 도약 단계로 구분하고 있으며 소상공인 협동조합 전체 조합원의 50% 이상이 소상공인으로 구성되어야 한다는 공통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계별 신청 요건을 말씀드리자면 준비 단계는 협동조합 설립을 희망하는 소상공인 또는 설립 6개월 미만인 소상공인 협동조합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초기 단계는 설립 1년에서 3년차 소상공인 협동조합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성장 단계는 설립 4년에서 6년차 소상공인 협동조합 중에서 연합회를 포함하여 조합원이 10인 이상인 협동조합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연합회란 소상공인 협동조합 3개 이상으로 구성 또는 소상공인 확인서를 발급받은 협동조합 20개사 이상, 조합원은 100명 이상으로 구성되어 수익사업을 영위하는 협동조합 기본법상의 연합회를 의미합니다. 또한 설립 4년에서 6년차 소상공인 협동조합 중에서 전년 대비 매출 또는 고용에서 5% 이상 증가한 협동조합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도약 단계는 설립 7년차 이상인 소상공인 협동조합 중에서 조합원이 20인 이상 협동조합 또는 최근 3년 이내에 매출 또는 고용에서 10% 이상 증가한 협동조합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추진 절차 및 사업 절차별 세부 일정에 대해 공동사업 분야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단에서 2023년 1월 모집 공고를 진행하여 신청 및 접수를 3월 3일 18시까지 받고 있습니다. 신청 마감 기한을 반드시 준수하여 마감 시한을 초과하여 제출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접수가 마감된 이후 3월에서 4월까지 서류 검토, 현장평가 및 선정심의위원회를 통해 지원을 받는 소상공인 협동조합을 최종 선정합니다. 선정 이후 5월부터는 공단과 협동조합 간의 협약을 진행하며 협동조합의 조합원 및 조합사업 담당자는 공단에서 실시하는 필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필수 교육을 이수 후 사업비 교부 및 사업 수행이 2023년 11월까지 진행되고 완료 점검 및 사업비 정산이 12월 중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동사업 분야 외 판로 지원, 협업 아카데미 분야의 사업 추진 절차 및 세부 일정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사오니 세부 사항은 모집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3년 사회적 경제 주요 사업 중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지원 사업에 대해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지원 사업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 모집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